많이 떨어졌네. 다 어디가 뒤졌니? 잠깐만. 대기. It's 비행기 타임 형님! 고상이 갑니다 형님. 형님 형 형님 갈게요. 우리 형님 배로 갈게요.
오 분 안에 죽으시겠네.
아이 새끼야, 건들지 마세요. 강다리 같은 새끼야. 달려 고상아. 먹고 빠져. 나이스 형님. 으르히 유루루히. 아 씨발 진짜 개짜증나게 미친 새끼가.
바로 킬. 좋았고.
나와라 빡치니까.
예? 네, 나갈게요.
아 아니 아 방금 씨 처먹자마자 또 나와 개새끼야.
나, 아, 나가요, 진짜?
아, 소리 지르면 안 돼 지금.
핑 쪽에 소리요. 두 명, 두 명 같이 있음.
핑 쪽에서 소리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걸 나한테 어쩌라고. 응 하긴
일 번 핑 집에 한 명, 삼 층에.
알았어 이 지지배야. 주대기 좀 해. 어차피 내가 한다. 뭐 캐리.
여기 있다, 보인다.
제가 죽여드릴게요 형님. 이런 이런 어쩌나 각이 안 나오네.
이 새끼 이거 어디 갔어?
<laughs>
왜 안 나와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왜 애교 부리고 지랄이야? 지랄하고? 치 자빠지네.
예. 아니, 바로 즉사시키려 했는데 말이죠.
빨리 오세요. 개소리 하지 말고.
안 보입니다.
저 두드려 날려버리고 볼따구 세대 때려버리기 전에 빨리 오세요. 영감님, 우리 이렇게 그냥 가버리면 뒤지는 거거든요.
예.
제일 왼쪽 집으로 볼게.
사운드?
뭐?
사운드 앞에, 집, 앞집.
아, 이 집에 있다, 씨.
여기 핑. 아, 뒤에도 있었네. 담벼락.
반피 아니네, 씨.
아, 이, 아, 야, 내 앞에도 왔어. 붙는다, 안 붙는다. 간다. 담벼락.
제가 잡으면 되니까 걱정 마세요, 영감님.
아, 좋았어요.
음.
심플 좋았습니다, 지금.
아, 죄송합니다. 이제 살릴 수 있었는데 제가 미안하네. 사실 살리기 한편으로 싫었어.
아, 저도 근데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.
아, 그럴 줄 알았어. 영감님, 역시 영감님이시다.
네.
콜려프렌! 죽어라 일단 대가리로. 세상이었어.
그래도 이번 판은 저의 희생으로 말이지요. 치킨 먹을 수 있겠네요.
그러네요. 치킨은 못 먹는데 일단 희생은 좋았다.
어디야? 어디고?
집안에 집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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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내가 왔다 갔다 그러는 거 맞다 아이가.
어디고?
타타사
아, 아, 저도 사투리 잘 쓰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, 사실.
닌 얼굴이 사투리다 아이가. 신경 쓰지 마라. 음.
예, 부산에서는 사투리 잘 쓰는 남자 인기 많다 카던데 맞습니까?
뭐 그건 부산한테 물어봐야지 뭐 내한테 물어가 될 일이가. 맞나 아이가? 맞나 아이가 이 새끼야.
맞나 안 맞나 마?
이 말이가 첫 빵구가 이 새끼야. 여기 있다고? 음.
가까이 뚫을까요? 어떻게, 어떻게 합니까, 영감님?
뛰어내렸다. 뛰어내린 거 아닌데?
뛰어내렸다.
바로 기절 있다.
바로 같이 같은 건물에.
용.
끝! 바로 끝!
바로 그 영감이 웬일로 일 인분을 거기까지?
왠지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?
그런 추측성 멘트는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요. 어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, 여러분. 브리핑은 여기 있는 것 같은.
앞에, 앞에, 앞에 정면에 사람!
야, 제 세대. 와, 저게 안 죽니? 내 앞에.
나이스!
갈아버려라, 우지로 고상아.
거기까지.
우지로 갈아버려라.
뭐하고?
거기까지. 영감이 어그로 싹 좋았다. 당신의 주 임무가 뭡니까?
거기까지.
고상이 킬을 먹기 위한 어그로 아닙니까?
저요? 예.
인정?
예, 연막탄도 다섯 개 주워 놨습니다.
거기까지? 그러니까 그걸 쓰고 뒤지시란 말이에요.
이번, 이, 이번 판은 메딕형으로 갈게요.
그냥 맨날 뒤지지 마시고. 당신 가장 꼴보기 싫을 때가 언젠지 아세요? 뒤질 때예요, 그냥. 오, 야, 뭐야? 방금 실화냐? 나 방금 나갔는데 도, 다, 다시 들어왔다.
예?
인정? 당신 가장 꼴보기 싫을 때가 언젠지 아세요? 뒤질 때예요, 그냥.
앞에 대기자들이 있을 수 있어, 영감님. 음, 그러니까 영감님 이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앞에 가서 몸빵해야 되겠죠, 맞습니까?
에이. 예.
거기까지?
어, 갑니다.
일단 뒤에서 세이브 쳐줄 수 있는 사람이 항상 가만히 있는 게 맞아요, 여러분.
어, 그럼 먼저 가세요.
너무 못 치잖아. 치는 건 딱 하나밖에 못하는 게 거기까지.
아,
형님 조금만 더 와서 저한테 떨궈주세요. 형님 뒤로 갈게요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형님 더 빨리, 더 빨리.
조금만 더 가까이.
형님 더 빨리, 더 빨리. 쌍보급 씨바 먹어야 돼 영감. 나 이거 먹는 선택을 한다. 나 진짜 미친 새끼야 이런 거 보면. 영감님 일단 내려 먹었지비. 나 지금 투보급이야 여러분.
확인했지비.
너무 맛있지비 지비지비 맛있지비 대지비. 영감님
예, 가는 중입니다. 어젠데.
내한테로 오라고. 아 답답하네 진짜.
저 산 쪽으로 내려온다. 일 번 핑.
존나 안 맞네?
보는 중. 나 칠탄이 얼마 없는데.
나도 없어. 그냥 보라고 해.
대가리 한 대. 나이스!
집에 있던 놈 두 명이랑 여기 우리 언덕 쪽에 두 명. 오케이? 영감 여기 빨리 와줘야 돼. 여기 있다고.
어디?
여기 두 명. 우리 앞쪽 여기 핑 있다. 좆됐다.
와, 성광.
쏘리. 집에 있던 두 명 어디 갔노? 조졌다 이거. 집에서 언제 빠졌지? 영감 죽으면 안 돼.
와, 바로 앞에. 이 연막 끝쪽에.
그럴 때가 아니야. 나 좆됐어. 두 명 어디 갔노?
얘 나 모른다. 여기 핑.
야, 이 대 이야? 거기?
아니, 혼자야, 얘. 혼자야.
그래.
딱 우리 마주보고, 있- 우리 아, 아이디 사이에.
봐, 위에 있잖아, 저기. 위에 두 명 맞죠?
예, 예. 복수다, 개새끼야. <laughs>
주댕. 고! 육킬 체결!
나이스!
크르크크 크르케 지랄하고 치 자빠지네.
바로 뚝배기 날려버리는 에이더블유엠으로 샷으로 그 대가리 찔러버리는 모습이고요.
뚜뚜님 추천 감사합니다.
거기까지.